자, 맛있어요. 한 번만 얘기해줘.
맛있어요.
자, 뭘 먹었나 봅시다. 맛있어? 미나 맛있어? 자, 뭘 먹었나 봅시다.
왜 그래 왜?
아싸.
피다, 피, 피.
아, 색깔 좋다, 색깔 좋다, 그지?
피고기야, 피고기, 피고기.
아, 맛있지, 미나, 그지? 아. 자, V 해주세요, V. 엄마한테 보내기. V. 옳지. 좋았어. 맛있어. 전혀 맛있어. 오케이.
나도 찍어줘.
아, 그게 뭐지?
나도 찍어줘.
이게 소간인가 돼지간인가?
아, 나도 찍어줘. 나도 찍어줘.
소간. 너도 소간 먹었어? 자, 미나가 다 먹었어요, 소간. V. 한 번만 V. 미나야, V.
오이 미나 오이.
V. 소간 맛있어요. 어, 예. 아, 예. 좋아, 좋아, 좋아. 소간 맛있어요.